사통 팔달 지점에 위치한 공장 겸 창고의 매매 또는 임대입니다. 충주시 금가면 금가 용두 우회도로 인근에 위치하고요. 이 차로에 접한 준직사각 부정형 평지형의 계획관리 지역이네요. 공장부지 삼천육백육십칠 평에 건축면적 천이백구십팔 평, 연면적 천육백팔십팔 평입니다. 현대 엘리베이터, 기업도시, 동충주 아이씨가 주행 십오 분 거리 이내고요. 충주에서 제천과 원주로 연결되는 대로에 근접해 위치하네요. 임대가는 보증금 일억에 월 이천만 원이고 매매가는 삼십칠억입니다.